저는 국소 마취만 가지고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. 환자분들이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나 수면 마취 해주면 안 돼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환자분이 뭐 미워서거나 아니면 괴롭히고 싶어서 수면 마취를 안 하는 게 아니고, 사실 수술 결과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수술 직후의 혈액순환과 컨디션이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근데 수면 마취를 시켜보면 수술이 잘 됐어도 환자분 컨디션이 조금 나쁜 경우가 있어요. 이게 수면 마취라는 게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멍해지고 어지러워지고 가끔 울렁거림이 있거든요. 그런 증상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 컨디션이 나쁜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모발이식이 회복되는데 더 악영향을 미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마취약이 많이 잔존해 있으면 이게 조금이라도 생착에 지장이 있을 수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으면 국소 마취를 최소량으로 하고 어떻게든 환자분을 잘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하죠.